요리, 아니, 그리 못 나갈걸? 이리 나가기. 아까 이리 못, 그리 못 나가던가.
물고기 있는 데 있어.
나가는 뭐 있을라.
저쪽 같아. 이거 봤어, 저거 성민아.
저기 가면 엄청
거기서 저기 올라? 많죠. 가자.
작은 애도 있다.
작은 애 너무 많아.
기다려, 기다려.
아, 이쪽이 똑같아. 이쪽이 맞죠.
야, 내가 왜 걱정했는지 알아? 모르지. 뭔데? 아니? 와, 저기 아니야. 뭔 줄 알아? 네가 저기 물 튀고 그냥 갔다. 미꾸라지 너무 작아.
왜 다 밑에 들어가지?
여기 엄청 많잖아.
많은데 다 밑에 보는 거야. 위에 잘 안 올리고.
하나 내놔. 이거 형아 거야, 그거. 여기 밑에. 형아 거야, 그거.
근데 이거 내 거야.
터졌어, 그거.
다 밑에, 왜 그래 그 밑에 들어가지? 야, 한 마리만 잡아서.
응?
한 마리만 잡아서 먹자.
이거 못 먹은 거야, 이거.
왜 못 먹어?
비당이거잖아.
참.
한 마리 한 3kg?
3kg 넘겠지? 큰다면?
그 정도 되실까?
봐봐, 저 엄청 크잖아. 엄청.
어디?
갔어.
저기?
오, 폭발다.
진짜 안 먹는다.
발사.
먹는다, 봐봐. 뭐 지금 먹는다. 봐봐, 한 마리 빠 이렇게 넣었지.
네, 아까 저기 두 발 발사했는데 안 돼요. 크게 줄까요? 이렇게 크게 줘야 돼. 달려!
와, 기영이 먹는다.
아, 먹었다.
우와, 우리 기영 잔주네.
나도 맛있는 거 줄래.
하나 던지고 사진 찍어.
우와! 많이 발사해. 우와, 엄청 많다.
봐봐, 야, 잔 많이 왔지? 너무 많이 주지 마.
어, 쪼쪼쪼쪼쪼. 엄마 주황색이 먹었어.
울었어?
한 발사할까? 아, 나 저기에 또.
자기야, 기원 어디 있어? 자기야, 기원 어디 있어? 와, 기영이 떡국이 많이 오네. 노란. Còn ơi, nó bắt bớt đi rồi, không nhiều lắm mà.
Ừ. Chị bảo cá này ăn được không?
기원이 어디 있어? 어, 하지 마. 또 햇빛 나오면 안 돼. 저쪽에 갈까 봐. 저쪽에 갈까 봐. 정말 못 먹어. Không ăn được kiểu như là nó to quá ăn sẽ tanh. 기영이 사.
하나 있나나?
기원아! 기영이 사. Nó vứt một cái một thì con nào nó ngửi thấy mùi.
다 모여라! 야!
Này này. Ôi, con được to không rồi. Nó phải căm thấu cân được.
Ừ.
야!
Sao nhỉ?
Mùi tanh.
잘 모였다. 이거 다 모였다.
Nó bắt bớt đi rồi không bắt bớt thì nhiều lắm. Để vào đấy cái chỗ này mà ngửi mùi cá nó tanh như nó. 기영아, 또 던져. 밥 없어. 안 온 거야. 기영아.
새끼들 물어라. 이게 오늘 너희 저녁 아침 다. 많이 없어.
사람 많이 주신가 봐. 또 온대. 또 다시. 얼른 던져. 얼른 던져, 기영아. 몽구 밥. 빵 주면 안 되는데.
Cá con cũng nhiều nhỉ?
Cá đang nhiều nó mới to hả? 기영아, 여기서 해.
엄마,
기영아, 기영아!
왜? 이렇게. 아빠 냄새 맡아봐.
배부른가 봐요. 사람이 아침부터 계속 주니까. 여기.
야, 세 개 던져.
밥 여기서 먹어.
세 개.
우와, 기영이 잘하네.
너 여기 빠지면 큰일 나. 기영 좀 멀어 던져봐. 멀어.
오, 대박.
기영아, 물고기 기영이보다 입 더 크는데.
우와, 또 앉았어. 아니, 아빠 왜 이렇게 인기 많음?
Mỗi mình thằng kia đi chơi ngồi kêu cho cá ăn mình. Cá to này không ăn được tanh cực kỳ mà.
Ừ.
Cá to nó ra thế hả? 좀 멀어 던져봐. 다 먹었네. 2,000원 끝.
손 씻어요.
아빠한테 가서 손 씻으라고 해. 저기 가서 손 씻어, 기영아.
이모 존 아직도 이만큼이나 있어.
기영아, 아까 물 저기 가서.
현아,
어? 손이 대박.
저기 가서 줘봐.
엄마 손이 대박 많아. 뭐 먹었어?
야, 똥꾸가 먹었어.
먹었어.
똥꾸야.
뭐야?
다 먹었어, 배불러서.
여봐, 먹어라. 야.
Thằng kia nó đi cho ở đâu mà giờ nó mới ra đây?
줬다가 기영 ngồi thì
야, 그러다가 얘 정신 못 차려. 어지러워서 못 먹어. 야, 많이 발사하지 말라니까. 많이 발사해야지. 더 많이 보여지. 엄마, 상은이 아직도 대박 많아.
응, 줘, 밥 줘.
기관총 발사. 야, 기관총 빨리 발사.
Chạy đi đâu?
Trời ơi.
Ui.
형, 나 이만큼 아직 안 먹어.
Mọi người nó ăn no rồi đâm ra là hôm nay kiểu nhiều người ta đến chơi mà ăn no rồi mà không muốn ăn đi hả?
야, 야, 그리고 니 별로 안 줬어. 기영아, 내가 조금 줄까?
기영아, nhớ 한 마리 잡을까? 안 돼, 기영 손 씻어서. 자기 배불러 안 먹었는데.
아빠. 짜라. 모두 모여라. 오늘의 파티다. 오, 여기 있다. 라라라.
빨리 주고 가야지. 뭐 할 거야? 여기 있을 거야?
전부 다 엎어 보여.
손 가야지.
전부 다 엎어.
광주 가야 되는데 뭐가 서운가?
서둘리지 말고.
집에 가서만 안 되라니까 이모 집 가서 교육 받다자.
Tắt nước này, tắt nước.
한 개씩 발사. 아빠도 넣어봐요.
아니, 기원이가.